지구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예전에 비해 산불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홍수, 태풍, 가뭄 등 자연재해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연한 일이라기보다 예견된 재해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평가입니다. 삼십여 년 기후 관련 일을 했던 한 공무원이 그간의 우리 기후 정책에 대한 반성과 미래 걱정을 담아 책을 발간하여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저자는 미래 우리 지구의 주인인 청소년들에게 충북교육청을 통해 오백여 권을 전달하기로 하였습니다. 이에 먼데이타임스는 그동안 기후변화에 대해 무관심했던 우리의 태도에 대한 반성 및 기후위기의 심각성과 책임있는 행동에 대해 진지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기후 반성문의 저자 김연준 이사관님을 직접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먼데이타임스의 연경환 기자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 간만에 또 비도 이제 안 오고 날씨도 좋아서 이 멋진 충북대학교 교정에 나와서 어 이제 선생님 모시고 저서에 관련해서도 여쭙고 평소에 갖고 계시던 이제 환경이나 기후에 대한 관심, 선생님 소개를 저기 시청자분들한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저는 공무원으로 재직을 하다가 이제 퇴직을 한 상황이고요. 음, 공무원 재직할 당시에도 어, 환경과 기후 또 재난 업무를 담당을 해서 이 업무가 아, 이 상황이 얼마나 위중한지를 좀 알게 됐고, 어, 퇴직 후에는 어, 좀 더 의미 있는 활동을 통해서 지역사회나 국가에 에, 티끌만한 그런 기여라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아시다시피 오늘 날씨가 참 좋은데요.
네, 좋습니다, 진짜.
음, 어, 근데 이렇게 보기에는 좋지만 어, 여기에는 또 함정이 숨겨져 있고 어, 또 위험이 감춰져 있는 그런 날씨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아, 이렇게 날씨가 좋다가 비가 안 오다가 또 어느 때는 너무 많이 오는 집중호우가 생기고 또 가뭄과 폭염, 어, 미세먼지 이런 종잡을 수 없는 어, 그런 기후가 계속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에, 우리 기성세대들이 우리 자라나는 미래세대, 우리 젊은 사람들을 위해서 이런 깨끗하고 안전한 환경을 물려주기 위해서 더 많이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아, 그것이 우리 기성세대의 책무다.
네.
어, 그래야지만 우리 젊은 세대들이 마음 놓고 경제활동을 할 수 있고 학업활동을 할 수 있지, 자연적인 위해가 있다고 가정을 할 때 정상적인 경제활동이나 학업활동을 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기성세대들이 각자 각자 반성을 하고 이런 환경에 대한 환경 사랑을 실천을 하고 조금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보자 하는 취지에서 어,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네.
그 책은 함께 쓰는 기후 반성문이라는 제목을 달고 어, 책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그 책의 핵심 내용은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행동에 대한 반성에서부터 출발을 해야 된다. 우리가 기후위기이기 때문에 탄소 중립을 실현해야 한다고 하는데, 그런 탄소 중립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자기 반성이 우선돼야 되겠다. 폭력적 소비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가 아무런 생각 없이 마구잡이식 소비를 하고, 어, 예를 들어 옷을 산, 옷을 뭐 매년 어, 많이 사는 그런 것도 문제가 될 수 있고, 또 먹는 거, 입는 거, 자는 거가 다 문제가 됩니다. 이 지구는 미래 세대들한테 빌려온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우리 지금 현대를 사는 우리 현 세대가 조금씩 절제돼서, 절제해서 소비를 하고 해야지, 우리가 다 소비를 할 것처럼 이렇게 해서는 안 되고, 또 그렇게 했기 때문에 지금 같은 그런 이런 기후위기 시대가 됐다.
네.
음. 그리고 이런 기후위기는 그런 문제뿐만 아니라 앞으로 물 부족 문제라든지 식량 부족 문제, 또 어떤 생태계 붕괴 문제, 이런 문제가 종합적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어, 우리 인류가 살기는 참 어렵고 힘든, 그리고 어, 아주 위험한 그런 세상이 된다.
네. 네. 네.
그 내용을 테마식으로 엮어서 어, 알기 쉽게 우리 독자들이 어, 읽어보시면 아주 쉽고 어, 간결하면서도 또 어, 핵심적으로 우리가 뭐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어떤 실천 방향 같은 거를 담아 놓고 어, 그런 것을 좀 많이 강조를 했습니다.
네. 네.
저는 이제 미래 세대라고 표현합니다만은, 우리 미래 세대가 살아가야 될 환경은 지금보다 더 안전하고 더 쾌적한 환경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모두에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조금씩 반성하고 절제된 생활 속에서 음, 실천을 통해서 그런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기성세대가 좀 더 노력해야 되고, 또 그것이 기성세대의 노력도 있지만 아, 우리 젊은 세대, 미래 세대들도 같이 어, 그래서 음, 책 제목을 함께 쓰는이라고 같이, 예, 같이 하는 걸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우리 기성세대가 좀 노력하면 지금보다는 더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이 되지 않을까, 뭐 그런 그 희망을 갖고 절망 속에서 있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실천하고 움직일 때 아, 희망을 가질 수 있다.
네. 네. 네.
그, 그 제가 어릴 때는 이런 기후 스트레스라든지 이런 건 없었는데, 우리 지금 미래 세대들은 그런 기후 스트레스를 겪고 있기 때문에 그 기후 스트레스를 우리 기성세대들이 풀어주고, 그리고 음, 그럼으로써 음, 우리 젊은 세대들이 마음껏 어, 뛰어놀고 활동할 수 있도록 그 만드는, 만드는 것이 우리가 지금 해야 될 어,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우리나라가 지금 하고 있는 환경교육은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학교 환경교육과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사회 환경교육으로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학교 환경교육은 어, 교육청이 주관이 돼서 학생들한테 교육을 하고 있고, 지방자치단체나 이런 데에서는 그 일반인을 대상으로 한 사회 환경교육을 실시하고 있는데, 말씀하신 그대로 우리가 유럽 같은 어, 그런 국가에 비해서는 아직은 환경교육이 많이 어, 미흡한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일단은 이 환경에 대해서 환경 감수성을 많이 키우고 이 환경의 중요성, 어, 그리고 이 기후위기의 위험성 이런 것을 어, 그 위험인식을 해서 우리가 그것을 행동으로 또 실천으로 어, 나타나야 되는데, 일단 환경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 그거에 대한 어떤 위험인식이 어, 제대로 될 수가 없기 때문에 학교 환경교육이든 사회 환경교육이든 환경교육에 어, 국가나 어, 지방정부 또 학교에서 어, 교육에 좀 더 예산도 많이 투입이 돼야 되고, 그거에 대한 시스템을 갖추고 지원도 어, 많이 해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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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지 않으면 어, 좀 어렵지 않느냐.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후위기를 극복하고 탄소 중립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일차적으로 환경교육에 좀 주안을, 중점을 둬서 좀 가야 된다.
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매일 아침 일어나서 사람들은 누구나 맑은 물을 찾고 맑은 공기를 찾습니다. 그전에는 그 맑은 물과 맑은 공기가 공짜로 주어졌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사람이 노력하지 않으면 맑은 물을 먹을, 마실 수도 없고 맑은 공기를 마실 수도 없습니다.
네.
그러면 나 하나쯤이야 하는 생각보다는 내가 조금 더 노력을 하고 조금 더 절제된 그 환경 친화적인 행동을 한다 그러면 나 자신은 물론이고 어, 나의 자식들 또 내 주변에 있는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어, 조금 더 좋은 환경을 만든다는 그것을 나 하나쯤이야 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제가 이런 활동을 하니까 어, 다른 사람들이 저를 많이 따라서 하는 사람들도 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행동을 하면 선뜻 앞에 나서지 못하는 많은 분들도 같이 따라서 할 수 있고, 작은 힘이 모여서 어, 큰 힘이 되듯이, 우리가 나비 효과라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나비의 작은 날개짓이 토네이도가 되듯이, 에, 저는 우리가 절망하지 않고 어, 이런 깨끗하고 안전한 그런 세상을 만들 어떤 그런 희망을 갖는다면 우리가 작은 노력들이 모여서 어, 이런 좋은 환경을 만들 수 있다. 저는 그렇게 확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절망하지 않고 나 하나쯤이야 보다는 어, 나부터 먼저 실천하겠다. 그런 마음을 각자 각자가 많은 분들이 가진다면 지금보다는 훨씬 더 안전한 그리고 쾌적한 그런 환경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어, 이 과학기술이 날로 발전하면서 이 환경이나 이런 기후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그 첨단 과학도 많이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우리가 조금만 더 노력을 한다면 어, 지금보다는 훨씬 더 좋은 세상을 만날 수가 있다, 저는 확신을 하고요. 그게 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라 아, 사람들이 생각을 어떻게 갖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분명히 우리보다 우리 후세들이 더 좋은 세상에서 살 수 있다는 그런 확신과 자신감, 희망을 가지고 우리가 과학기술의 발전도 더 시켜야 되고, 우리가 생활 속에서 이런 친환경적인 생활 양식을 문화로 만들어 나갈 때, 아, 그럴 때 우리는 그전보다 훨씬 더 안전한 그런 세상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먼데이티비에서 김현준 선생님 모시고 어, 환경 기후 관련해서 대담 진행했고, 오늘 시간 내주신 선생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